자, 이 번 문제. 빈칸이 첫 문장에 있네요. 형광펜 칠하고 어, 칠하고 갑시다. 지금 첫 문장이 아이다호까지가 주어예요. 이렇게 해서 아이다호까지가 주어고요. 이렇게 해서 어, plumbing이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주어를. Plumb이 뭐예요? Plumb. 깊이를 재다야. 그래서 plumber 하면은 배관공이죠. 그쵸? 자, 아이다호에 있는 geothermal hot spring, 지열 온천이라고 합니다. 지열로 가열되는 온천이죠. 그치? 어, 그 아이다호, 그것의 자, bubbling, 기포를 막아내고 Black Death, 심연이라고 해요. 엄청나게 깊은 깊이를 가진 Black Death라, Black Death라고 합니다. 어, 엄청나게 깊은 깊이를 Black Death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거의 plu, plumbing, 깊이를 재고 있는 과학자들이, 요까지가 주어예요. 발견했어요. 뭘 발견했는지 중요하죠. 뭘 연구하고 있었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앞문장이 해석이 안 됐어서 신경 안 써도 괜찮네요. 그쵸? 복잡하게 썼잖아. 주어를 길게 썼지만 해석이 안 돼도 중요한 건 뭐예요? 항상 연구 결과야. 뭘 발견했습니까? 독특한 미생물 집단을 발견했대요. That 관계대명사가 꾸미면서 blank네요. 자, 그러면 빈칸은 뭐가 나가야 돼요? 새롭게 발견된 미생물의 특징이 나오면 되겠죠. 그죠? 자, 보기를 봅시다. A번 산소랑 이산화탄소를 먹고 살면 새롭게 발견될 만한 특징이 아니죠. 상식적으로 A번 날라가야 돼요. 너 뭐 먹고 살아? 산소와 이산화탄소 먹고 살죠. 모든 생물이. 이거는 상식적으로 날려야 돼요. 유니크한 게 아닙니다. 자, B번 번성한대요. 햇빛이나 산소가 없이. 자, 그러면 햇빛이나 산소 없이 미생물이 번식한다면 이건 유니크한 거 맞죠?
그러면 일단은 B번 맞는 것 같고요. C번 질소나 마그네슘을 먹고 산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배경 지식이 없죠. 그러면 일단 놔둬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C번은 우리 배경 지식이 없으니까. D번 지구에서 번성하는 유기체는 정말 많아요. 유니크할 리가 없죠. 이거는. 목성의 위성들뿐만 아니라 오히려 바뀌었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지구뿐만 아니라 목성의 위성에도 번성한다면 유니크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상식선에서 D번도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햇빛이나 산소 없이 번성하는지 아니면 질소나 마그네슘을 먹고 사는 건지 이거 두 개만 초점을 맞춰서 글을 읽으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빈칸 다음부터 읽어볼게요. 두 번째 줄 더 본문 갑니다. 자, 이 유기체들은 여기서 organism은 앞에 있는 microbe겠죠? 그렇죠? 비슷하대요. 삶이 as 뭐처럼 그것이 존재하는 것처럼 화성이나 다른 행성들에서. 그러면 D번으로 몰고 가는 느낌이죠. 에이비씨디에서 행성이 나왔으니까. 그리고 그 연구원들은 제안했는데, 그러니까 이 연구원들이 유기체가 화성이나 다른 행성에서 사는 놈들하고 생명체가 상당히 비슷하다는 거야. 그런데 걔가 처음에 어디에 나왔다? 지구에 나왔다. 그래서 신기하다, 유니크하다 이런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문장 읽어볼게요. 이 단세포 유기체들은 archaea라고 알려진 건데 성장한대요. 수소를 소비함으로써. 수소예요. 그러면 C번이 날아가네요. 정답이 아니죠. 질소와 마그네슘이 아니잖아요. 수소를 소비한다네요. That 어떤 수소냐? 만들어지는 거죠. 뜨거운 물에 의해서 뭐랑 반응하는 육백 피트, 즉 백팔십 미터 아래 여기에 있는 bedrock, bedrock 저 아래 저자 어, 거기에서 반응하는, 그러니까 물과 맨 밑바닥이 반응하면서 수소가 나오는데 그 수소를 소비함으로써, 즉 먹음으로써 성장한대요. 그들은 만들어내요. 작은 양의 메탄가스를 뭐로써? 부산물로서 그들의 weird, 이상한, 기괴한 이런 뜻이죠. weird가 그런 신진대사의 부산물로 만들어낸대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야? 수소 먹고 메탄 방출이죠. 방구 끼는 거예요. 메탄 방출이면.
자, 그 다음에 계속 갈게요. although부터. 비록 이 아케이아의 유형들이 전에도 발견된 적은 있지만, 그럼 전에도 발견된 적이 있으니까 흔하다는 겁니까? 계속 읽을게요. 아니죠. 그게 종속절로 왔잖아. 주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unique한 게 맞겠죠. 계속 읽어볼게요. 그 군집은 어느 것과는 달랐대요. 지구상에 있는. 뭐와 달랐는지 이제 나오네요. 이제 해결책이 나오는 거야. 정답에 대한. 대부분의 지구상의 생명체는 번성하죠. 물의 존재에서뿐만 아니라 산소에 의존하면서. 됐네요. Water 밑줄 그세요. Oxygen 밑줄 그세요. 그리고 그 뒤에 sunlight 밑줄 그세요. 끝났네요. 이렇게 밑줄 그세요. 그러면 oxygen과 sunlight가 빈칸으로 가면서 반대말로 가면 되죠. 그쵸? 빈칸 반대말로 가면 되겠죠. 대부분의 지구 생명체는 뭐라고요? 산소와 햇빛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얘는 뭐 한다고? Unique하다고요. 그렇다면 얘는 이게 없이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에요? B번이네요. B번. 여기까지 확실히 읽어야 됐네요. 좀 많이 읽었어야 됐네. B번. 음. 자, 내가 왜 계속 읽었어요? 보기에서 sunlight, oxygen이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계속 읽은 거예요. 보기에 나와 있는 게 안 나오면 나올 때까지 읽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음.